센터는 제보자로부터 유튜버가 올린 영상에 잡힌 미상의 비행물체가 무엇인지 그 정체가 궁금하다고 하는 내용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제보자로부터 받은 해당 유튜브 영상을 들어가 살펴보니 영상을 올린 분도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비행물체의 출현과 그 정체가 매우 궁금하다는 글을 남겨두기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2019년 6월 20일에 업로드되었고 조회수가 현재 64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그럼 전체 영상 중 물체가 포착된 부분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미상의 물체가 영상에 잡힌 길이는 약 40초 분량에 포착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물체가 포착된 프레임을 저속으로 진행시킨 화면입니다. 다음 장면은 좌측 방향에서 비행물체가 출현하여 지나가는 화면입니다. 앞 장면과 비슷한 상황에서 드론 위를 살짝 걸쳐 스쳐 지나갑니다. 물체가 출현하여 살짝 드리워진 비행 장면을 반복하여 보시겠습니다. 이번엔 두 장면을 동시에 반복하여 보시겠습니다. 각각의 장면에서 비행물체는 드론의 위쪽 상공을 왔다 갔다 합니다. 비행물체는 처음에 드론의 우측 위쪽 상공에서 접근하여 지나갑니다. 잠시 후 드론이 균형을 잃고 휘청거리더니 좌측 위쪽 상공에서 다시 접근하여 지나갈 때 드론이 심하게 흔들림을 보게 됩니다.
초점 분석 결과 미확인 물체는 드론에 매우 근접하여 비행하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화살표가 지적하는 부분이 흐릿하게 나타남은 물체의 초점이 맞지 않은 상태로, 이는 해당 물체가 드론에서 멀리 떨어진 큰 물체가 아니라 것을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미확인 물체는 크기가 작은 물체로 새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사진은 새가 드론을 공격할 때 드론의 카메라에 잡힌 각각의 장면입니다. 카메라에 잡힌 새의 날개 또는 몸체의 일부분이 사진과 같이 둥근 모양으로 잡혔습니다. 당시 상황을 추정해보면 이렇습니다. 새는 드론을 또 다른 새 종류로 인식하였고 드론의 1차 접근 때에는 탐색 비행에 나섰습니다. 이후 2차 접근 비행 시 드론에 공격을 가했습니다. 그리고 3차 접근 비행에서는 더 큰 강도의 공격을 가했습니다. 이 영상은 독수리가 드론을 공격하여 낚아채는 장면입니다. 국내에서 촬영된 독수리에 의한 또 다른 드론 공격 사례의 영상입니다. 이처럼 드론의 비행을 방해하는 새의 공격 사례는 의외로 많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제보온 드론 영상에 나타난 미확인 물체는 새인 것으로 최종 결론을 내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센터 회원님들과 구독자님, 오늘 새로 방문하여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음 편에 소개할 내용은 국내 최초로 촬영된 돔 원반형 UFO 사진입니다.